혹시 쉽고 빠르게 라벨을 제작하고 싶으신가요? 엡손 라벨프린터기 LW-K200BL은 누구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책상 위 어디에 두어도 공간을 차지하지 않으며 손쉬운 조작으로 누구나 빠르게 라벨을 만들 수 있어요.
Artlist.io.
다양한 크기와 색상의 라벨지 호환으로 맞춤형 라벨 제작이 가능하며 선명한 인쇄 품질로 깔끔하고 전문적인 결과물을 자랑합니다. 또한 블루투스 연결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과 손쉽게 연동되어 편리함이 극대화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집, 사무실, 소규모 비즈니스 어디에서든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이 제품으로 일상이 더욱 깔끔하고 효율적으로 변할 거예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